천지창조 그림을 그린 후 붓을 놓은 미켈란젤로는 25년이 지난 후 교황 클레멘스 7세의 부름을 받습니다. 이미 61세의 노인이 된 미켈란젤로는 다시 붓을 들어 노익장의 정열을 쏟아 최후의 심판 그림을 450일 만에 완성해서 1541년 성탄절에 공개합니다. 거의 300여 명에 달하는 인물들의 최후의 날의 혼돈 속에서의 극적인 순간을 묘사했는데요. 심판주 그리스도의 장엄한 모습과 심판받는 인간들의 모습이 너무나 생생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중세시대는 신자들이 성경을 읽을 수도 볼 수도 없었습니다. 일반 백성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그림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예술가들은 그림을 통해서 성경의 메시지를 알렸는데요. 미켈란젤로가 그린 그리스도의 최후의 심판은 역대 어떤 예술가보다 어떤 설교가보다도 가장 생생하고 확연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는 한 장의 그림의 모든 사상과 세계관을 요약해 놓았습니다. 이로 이 그림은 당시뿐만 아니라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 현대인에게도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관심과 애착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최후 심판의 날 먼저 나팔수들이 나팔을 힘차게 불어 때를 알립니다. 후에 나팔수 곁에 있는 자들이 책을 들어 적힌 이름을 호명하는데요. 작은 책을 든 자에 의해 불린 자들은 무덤에서 일으켜 세워져 위로 끌어올려지게 됩니다. 흑인 둘이 묵주로 끌어올림은 구원이 인종차별 없이 만인에게 개방되어 있음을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이때 호명된 자들은 십자가와 예수님이 묶이셨던 기둥을 붙들고 천국에 이르게 됩니다. 반면 큰 책을 든 자에 의해 불린 자들은 지옥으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경악하는 여인의 모습과 저승으로 보내는 늙은 뱃사공 카론이 안 가고자 발버둥 치는 자들을 내쫓고 있고 오른쪽 하단엔 지옥대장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림 상단 중앙에 심판주 예수 그리스도가 늠름한 모습으로 서 있습니다. 당시 이 그림은 많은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당시까지 그리스도의 모습은 빼빼 마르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가련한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모습만 보았던 당대 사람들이 수염도 없이 매끈하고 정열이 넘치는 근육질의 건장한 청년의 모습을 보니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미켈란젤로는 심판주로서의 그리스도는 위풍당당하고 건장했을 뿐만 아니라 머리카락을 곱슬머리로 만들어 권세와 힘도 함께 실어놓았습니다. 이는 노아 때의 홍수 심판과는 완전히 다른 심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무도 상상할 수 없는 미켈란젤로에게서만 나올 수 있는 사상이었습니다. 그리스도 옆에 있는 성모 마리아는 심판이 얼마나 극렬한지 두 팔로 가슴을 쥔 채 차마 볼 수 없어 고개를 돌립니다. 그리스도 오른쪽에 바울과 베드로가 있고 대칭으로 세례 요한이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 아래 사람의 피부 껍질을 들고 있는 자가 있는데요. 이렇게 순교한 사도 바돌로메오입니다. 그런데 미켈란젤로는 바돌로메오의 얼굴에 자신의 얼굴을 그려넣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자신의 생애 동안 끊임없이 괴롭혔던 종교와 자신의 사상 간의 고통과 번뇌를 표출하고자 했습니다. 이 그림의 또 다른 시비는 교황 의전 담당관이었던 비아지오 다 체사나였습니다. 그림 속의 모든 인물들은 미켈란젤로가 인간 본연의 모습을 나타내기 위해 과감하게 옷을 벗긴 나체 상태였습니다. 바로 이러한 나신에 그가 시비를 건 것입니다. 체세나는 일개 붓쟁이에 불과한 미켈란젤로가 교황에게 대하는 태도나 교황이 그를 대접하는 것이 못마땅하였는데 그림을 음란화라고 혹평함으로 자신의 불만을 토로한 것입니다. 이에 미켈란젤로는 조용히 그림 오른쪽 한 구석으로 다가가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뱀에 감겨있고 나귀의 귀를 갖고 있는 미노스의 얼굴을 체사나의 얼굴로 바꿔놓습니다. 더욱 뱀이 그의 중요한 부분을 물게 합니다. 이를 본 체사나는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된 채 교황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흥분된 어조로 미켈란젤로를 비난하며 당장 교황명으로 자신의 얼굴을 지워줄 것을 요청합니다. 그런데 당시 교황 바오로 3세는 안타까워하며 이렇게 답변했다고 합니다. 자네가 한 칸만 올라왔으면 좋았을 것을. 자네가 있는 그곳은 내 권한이 전혀 없는 곳이네. 그림은 천국, 연옥, 지옥 3분화되어 있는데 현재 체사나가 있는 곳은 지옥이고 한 칸 위가 연옥이었습니다.
이로 결국 그의 얼굴은 지우지 못하고 그대로 남게 되었는데 지금까지 후대 사람들의 입방아에 계속해서 오르내리게 되었습니다. 나신에 대한 시비는 계속되다 결국 1565년 트렌트 공의회의 결정으로 다니엘레 다 볼테라가 속옷을 입혀넣습니다. 그가 죽기 1년 전의 일이었는데요. 애석하게 그는 이로 일 브라게토네, 거대한 바지란 아름답지 못한 별명으로 후세인들에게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오늘날엔 기저귀 채운 화가라고 불리고 있지요. 영국의 사자왕 헨리 8세를 파멸시킬 정도로 두려울 것이 없었던 교황 바오로 3세조차 인류 최후의 날에 그리스도의 장엄한 모습과 심판받는 인간들의 모습이 너무나 생생한 이 그림 앞에 심한 두려움에 사로잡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하며 몹시 떨었다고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